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는 대한민국 대통령 윤석열의 어머니 최성자 여사의 드라마 같은 삶을 함께 따라가 보겠습니다. 교육자로서 또한 아이의 어머니로서 그녀가 걸어온 길은 우리 모두에게 깊은 울림을 줍니다. 1934년 강릉에서 태어난 최성자 여사는 어린 시절부터 총명하고 강단 있는 성격으로 주목받았습니다. 강릉여고를 졸업하고 이화여대에 진학한 그녀는 당대 여성으로서는 드물게 고등교육을 받은 인물이었습니다. 더욱이 학문적 성취를 바탕으로 이화여대 교수직까지 오르며 교육자로서의 길을 확고히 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삶은 단순히 학문적 성공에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훗날 대한민국 대통령이 될 아들을 키워낸 어머니로서의 이야기가 본격적으로 펼쳐지게 되죠. 그녀는 교육 현장에서 늘 학생들에게 스스로 사고하고 책임지는 자세를 가르쳤습니다. 그런 교육 철학은 결국 자신의 아들 윤석열에게도 똑같이 적용되었습니다. 그녀는 윤석열을 단순히 공부 잘하는 아이로 키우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옳고 그름을 분별하고 두려움 없이 원칙을 지킬 수 있는 사람으로 키우고자 했습니다. 이것은 훗날 윤석열 대통령이 보여준 원칙적인 태도와 직선적인 성격의 뿌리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앞으로 더 많은 이야기를 전해드릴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꼭 잊지 말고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최성자 여사의 삶은 단순히 한 개인의 인생사가 아닙니다. 여성으로서, 어머니로서, 그리고 한 시대를 살아낸 지식인으로서 그녀의 이야기는 한국 사회의 역사와도 긴밀히 맞물려 있습니다. 그녀가 선택했던 길, 포기했던 자리, 그리고 지켜냈던 가치들이 윤석열이라는 인물을 형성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 여정을 차근차근 풀어가며 그녀의 선택들이 어떤 의미를 지니고 있었는지를 되짚어보려 합니다. 최성자 여사의 젊은 시절은 한국 사회가 격동기를 지나던 시기와 맞물려 있었습니다. 1934년 일제 강점기 강릉에서 태어난 그녀는 어린 나이부터 교육의 중요성을 절실히 깨닫게 되었습니다. 당시 여성에게 고등교육은 흔치 않은 기회였지만 최성자 여사는 뛰어난 학업 성취와 강한 의지로 강릉여고에 진학했고 이후 한국 최고 수준의 여성 고등교육기관인 이화여대에 입학하게 됩니다. 그곳에서 그녀는 단순히 지식을 쌓는 것에 머무르지 않고 교육이 한 사람의 삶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깊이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이화여대에서의 시간은 그녀의 인생의 결정적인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당시 이화여대는 많은 여성 지식인을 배출하며 사회적 역할을 확대해가고 있었는데 최성자 여사도 그 중심에 서 있었습니다. 학문적 탐구와 교육적 열정으로 두각을 나타낸 그녀는 졸업 후 곧바로 교수로 임용되어 후학을 가르치는 자리에 오릅니다. 이는 당시 여성에게는 흔치 않은 일이었고 그녀가 얼마나 탁월한 인재였는지를 보여줍니다.
교수로서의 최성자 여사는 학생들에게 단순히 교과서적 지식을 전달하는 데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늘 스스로 생각하고 질문하라는 가르침을 강조했습니다. 당시만 해도 권위주의적 분위기가 강했지만 그녀는 틀에 박힌 교육이 아닌 자유로운 사고와 독립적인 판단 능력을 키우는 것이 진정한 교육이라고 믿었습니다. 이러한 교육관은 훗날 아들 윤석열에게 고스란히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젊은 날은 단순한 성공담만으로 채워지지 않았습니다. 사회적으로는 여전히 여성의 역할이 가정에 국한되는 경우가 많았고, 학계에서 여성 교수가 자리를 지킨다는 것은 그 자체로 쉽지 않은 도전이었습니다. 편견과 한계 속에서도 그녀는 당당히 강단에 서며 후학들에게 길을 열어주었지만 동시에 가정과 사회적 기대라는 무거운 짐을 함께 짊어져야 했습니다. 이런 이중적인 압박 속에서 그녀는 한 인간이자 여성, 그리고 교육자로서의 정체성을 끊임없이 조율해야 했습니다. 결국 최성자 여사는 교육자로서 화려한 경력을 쌓아가던 중 자신의 삶에서 가장 큰 전환점을 맞이하게 됩니다. 바로 가정과 아이, 그리고 교육자로서의 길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하는 순간이 다가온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결정은 그녀의 인생뿐 아니라 훗날 대한민국의 역사를 바꾸게 되는 결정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1960년 최성자 여사는 인생의 가장 큰 전환점을 맞이했습니다. 바로 아들 윤석열의 출산이었습니다. 교수로서 안정된 자리를 지키고 있던 그녀였지만 아이를 키우기 위해 과감히 교단을 내려놓는 선택을 했습니다. 당시만 해도 여성에게 있어 학문과 경력은 어렵게 쌓아올린 성취였는데 그것을 내려놓는다는 것은 단순한 결단이 아니라 자신을 송두리째 바꾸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아이를 직접 돌보고 올바른 길로 성장시키는 것이 교육자로서의 사명 못지않게 중요하다고 여겼기 때문입니다. 최성자 여사는 윤석열을 키우면서도 기존의 교육 철학을 그대로 적용했습니다. 단순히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생각하고 행동하도록 유도했습니다. 예를 들어 공부를 강요하기보다는 문제를 스스로 풀고 답을 찾아내도록 이끌었고 작은 일이라도 스스로 판단하고 책임지게 했습니다. 윤석열이 훗날 법조계에서 원칙을 중시하고 굽히지 않는 태도를 보이게 된 데에는 어머니의 이러한 양육 방식이 뿌리 깊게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길은 결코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1960년대 한국 사회는 여전히 여성의 경력 단절을 당연시하는 분위기가 팽배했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아쉬움 섞인 시선으로 왜 그렇게 좋은 자리를 포기했느냐고 묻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최성자 여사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녀에게 중요한 것은 사회적 명예가 아니라 한 인간을 제대로 키워내는 일이었습니다. 그녀는 언제나 아이에게 올바른 기준을 심어주는 것이야말로 가장 큰 교육이라 말하곤 했습니다.
윤석열은 어머니 밑에서 자라면서 단순히 지식을 배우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바라보는 태도를 배우게 됩니다. 잘못된 것에는 단호히 맞서고 두려움 앞에서도 물러서지 않는 자세는 어머니가 어릴 때부터 몸소 보여준 삶의 방식이었습니다. 가난하지는 않았지만 넉넉하지도 않았던 집안 형편 속에서 그녀는 아들에게 물질적 풍요보다 원칙과 신념을 우선시하는 가치를 심어주었습니다. 그녀의 이러한 선택은 훗날 엄청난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 만약 최성자 여사가 학문적 경력을 계속 이어갔다면 윤석열 대통령의 성격과 원칙은 지금과 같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바로 이 시기에 내려진 어머니의 결정이 훗날 대한민국 역사에 커다란 변화를 가져오는 씨앗이 되었던 것입니다. 1980년대 한국 사회는 정치적 격동기 속에 있었습니다. 이 시기 윤석열은 대학생으로서 정의와 원칙을 중시하며 사회 문제에 적극적으로 관심을 보였습니다. 특히 1980년 그는 당시 권력을 쥐고 있던 전두환을 겨냥한 모의 재판을 벌이며 무기징역을 선고하는 시뮬레이션을 진행했습니다. 젊은 학생으로서의 용기 있는 행동이었지만 이는 곧바로 권력의 눈밖에 나는 위험한 선택이기도 했습니다. 이 소식이 퍼지자 보안사는 윤석열을 수배 대상에 올렸습니다. 가족 모두가 불안과 공포에 휩싸였지만 그 위기의 순간 아들을 지켜낸 사람은 다름 아닌 최성자 여사였습니다. 그녀는 곧장 아들을 강릉 외가로 피신시켜 보안사의 손길이 닿지 못하도록 숨겨주었습니다. 교육자로서만이 아니라 어머니로서의 결단과 용기가 발휘된 순간이었습니다. 당시 상황을 돌이켜보면 만약 어머니의 빠른 판단과 결단이 없었다면 윤석열의 인생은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갔을지도 모릅니다. 정치적 탄압이 극심했던 시대였기에 젊은 학생이 권력에 맞선 행동을 했다는 이유만으로 혹독한 대가를 치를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최성자 여사는 아들을 위험 속에 내버려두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평생 지켜온 원칙과 교육 철학을 잃지 않으면서도 위기 앞에서는 어머니로서 아들을 보호하는 본능적인 선택을 했습니다. 이 사건은 윤석열에게도 큰 깨달음을 주었습니다. 원칙을 지킨다는 것이 얼마나 위험할 수 있는지, 동시에 그런 위험 앞에서도 물러서지 않도록 뒷받침해준 사람이 누구인지를 절실히 깨달았던 것입니다. 훗날 윤석열이 검사로 또 정치인으로 활동하면서 강한 의지를 드러낼 수 있었던 배경에는 바로 이때 어머니가 보여준 단호함과 용기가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결국 최성자 여사의 결단은 단순히 한 아들을 지켜낸 사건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원칙과 정의를 굽히지 않는 지도자를 키워낸 순간이었고, 어머니의 교육 철학이 실제 현실 속에서 어떻게 빛을 발휘할 수 있는지를 증명한 사건이기도 했습니다. 최성자 여사가 윤석열에게 남긴 가장 큰 유산은 눈에 보이는 재산이 아니라 정신적 가치였습니다. 그녀는 늘 올곧음과 책임감을 강조하며 아들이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길을 걸어가도록 이끌었습니다.
이러한 어머니의 가르침은 윤석열이 검사로 활동하던 시절 뚜렷하게 드러났습니다. 권력자와 재벌을 가리지 않고 수사를 이어가는 그의 태도는 단순한 개인적 성향이 아니라 어린 시절부터 주입된 원칙의 결과였습니다. 검찰에서 활동하면서 윤석열은 수많은 압박과 유혹에 직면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사람에게 충성하지 않는다는 말을 남기며 권력에 타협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말은 단순히 직업적 선언이 아니라 어머니 최성자 여사가 일찍이 심어준 교육 철학의 연장선이었습니다. 옳고 그름을 스스로 판단하고 두려움보다 신념을 우선시하는 태도는 어린 시절부터 이어져 온 가르침의 열매였습니다. 최성자 여사는 또한 아들이 사회적으로 성공하는 것을 바라는 마음보다 인간적으로 바른 길을 걷기를 원했습니다. 그녀는 윤석열이 어떤 자리에서든 원칙을 저버리지 않기를 당부했고, 이러한 바람은 그가 대통령이라는 최고 권력의 자리에 올랐을 때도 여전히 지침처럼 작용했습니다. 국민들은 그의 원칙주의적 성격을 때로는 지나치게 강직하다고 평가하기도 했지만 그것이 바로 최성자 여사의 철저한 가르침이 낳은 결과였습니다. 또한 윤석열의 정치적 행보에서도 어머니의 영향은 무시할 수 없습니다. 정치라는 영역은 타협과 계산이 불가피한 곳이지만 그는 여전히 원칙을 강조하며 자신의 길을 걸어가고자 했습니다. 때로는 그 고집스러움이 갈등을 불러일으켰지만 동시에 국민들로 하여금 적어도 믿을 수 있는 지도자라는 이미지를 형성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개인의 성격 문제가 아니라 어머니의 삶에서 비롯된 뿌리 깊은 가치관의 반영이었습니다. 이처럼 최성자 여사는 단순히 한 아들의 어머니가 아니라 한 나라의 대통령을 길러낸 인물이었습니다. 그녀의 철학과 양육 방식은 윤석열 개인의 삶을 넘어 한국 현대 정치의 흐름에까지 직간접적인 영향을 끼쳤던 것입니다. 세월이 흘러 최성자 여사는 이제 노년의 길에 접어들었습니다. 강단에서 열정적으로 학생들을 가르치던 시절, 어린 아들을 품에 안고 교육자의 길과 어머니의 길 사이에서 고민하던 순간은 이미 먼 과거가 되었습니다. 지금 그녀는 서대문 자택에서 가족의 보살핌을 받으며 노환과 치매 증상으로 일상을 보내고 있습니다. 세상의 시선 앞에 늘 당당했던 모습은 이제 한 인간으로서 나이듦의 숙명 앞에 놓여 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삶이 남긴 흔적은 여전히 선명합니다. 교육자로서 쌓아올린 학문적 열정, 어머니로서 보여준 헌신, 그리고 원칙을 굽히지 않는 신념은 단순히 과거의 이야기가 아니라 현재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공식 석상에서 종종 부모님에게서 배운 원칙을 언급하며 특히 어머니에게서 받은 교육적 영향을 강조하곤 했습니다. 이는 곧 최성자 여사의 삶이 여전히 대한민국을 움직이는 힘의 한 축으로 살아있음을 보여줍니다. 최성자 여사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여성의 개인사로 머물지 않습니다. 일제강점기, 해방, 전쟁, 군사정권과 민주화로 이어지는 격동의 한국 현대사를 관통하며 그녀는 늘 교육과 원칙, 그리고 가정을 지켜내는 선택을 했습니다. 화려한 경력 대신 아들을 택한 선택은 훗날 대한민국의 역사를 바꾸는 밑거름이 되었고, 위기 속에서 아들을 지켜낸 결단은 정의와 원칙을 굽히지 않는 지도자를 세상에 내놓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지금 그녀는 병마와 싸우며 조용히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그녀가 남긴 삶의 철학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교육의 본질은 지식을 전달하는 데 있지 않고 스스로 생각하고 판단하며 올곧게 살아가는 힘을 길러주는 데 있다는 것을 그녀는 평생에 걸쳐 증명해 보였습니다. 그리고 그 철학은 한 대통령을 길러낸 어머니의 삶을 통해 대한민국 사회 전체에 깊이 각인되었습니다. 결국 최성자 여사의 드라마 같은 삶은 끝나지 않은 이야기입니다. 그녀의 존재는 여전히 아들의 정치적 행보 속에, 그리고 한국 사회가 원칙과 정의를 이야기할 때마다 다시 떠오릅니다. 한 인간의 삶이 세대를 넘어 어떤 울림을 남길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산 증거가 바로 그녀의 삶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최성자 여사의 이름을 기억하고 그녀의 선택과 신념이 남긴 의미를 다시금 되새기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최성자 여사의 삶을 한눈에 돌아보았습니다. 한 시대의 교육자이자 한 가정의 어머니로서 그녀가 걸어온 길은 단순한 개인의 이야기가 아니라 한국 현대사의 흐름과 함께 맥을 같이 하고 있었습니다. 지식인으로서의 길을 포기하고도 원칙을 잃지 않았던 결단, 권력의 위협 속에서도 아들을 지켜낸 용기, 그리고 늦은 세월까지도 흔들림 없는 신념은 오늘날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남깁니다. 그녀의 삶은 결국 우리 모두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는 어떤 가치에 따라 살아가야 하는가? 또 무엇을 지켜내야 하는가? 최성자 여사는 화려한 명예보다 올곧은 원칙을, 눈에 보이는 성공보다 인간으로서의 바른 길을 택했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이 훗날 한 나라의 지도자를 세워내는 토대가 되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 이야기를 통해 한 인간의 삶이 어떻게 세상을 바꿀 수 있는지, 그리고 어머니라는 존재가 어떤 힘을 발휘할 수 있는지를 느끼셨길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더 깊이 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